어메이징 홈카페 곡물의 어머니 에스제이님과 새로운 레시피를 만나봅니다. 사수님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어떤 레시피인가요? 아, 이게 몰트가루군요. 우유 대신 마실 수 있는 어메이징 오트를 넣은 비건 라떼 너무 기대되네요. 어메이징 오트를 붓고 몰트가루를 넣어서 섞어주시네요. 아, 베이스는 벌써 완성이군요. 간단하네요. 에스프레소 커피 원액이 들어갈 때 레이어는 언제 봐도 멋지네요. 와, 최고! 역시 어메이징 오트네요. 어메이징 오트 몰트라떼는 아이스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.